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금요일 새벽 기도로 모였습니다. 또 특별히 이천이십삼 년을 준비하는 새해 준비 새벽 기도의 마지막 날, 이렇게 주님 앞에 나온 모든 심령들을 환영하고 큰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 이렇게 변함없이 충성하고 봉사하는 또 예배를 돕는 손길들, 또 함께하는 손들 모두 함께하시고 또 우리 방송으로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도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교재에 있는 대로 오늘은 삼백육십사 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찬송하고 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삼백육십사 장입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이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땅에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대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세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오늘 사 절에 보면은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것 피하여 빈들에서 산에서 온 밤을 세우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 기도하는 시간은 즐거운 시간이고 복된 시간이고 은혜의 시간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교재에 있는 대로 주님, 오늘 우리도 예수님처럼 기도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간구하셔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을 한 번 부르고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불러주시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 동행하시고 주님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달려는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지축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동행하시고 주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길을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 사랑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아버지 사랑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 주님 은혜로 붙들어 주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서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 주시 함께 주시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함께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아무 공로 없고 부족하고 허물과 죄악으로 뒹굴며 살아오는 인생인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셔서 하나님 이렇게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고 때를 따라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교회를 세우셔서 하나님 기도하는 제단으로 삼아주시고 영적인 제단으로 삼아주시고 사랑의 제단 삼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로 다 할 수 없는 질병의 위험과 사고와 전쟁의 위험과 극한 사, 사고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기도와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 끝까지 예배를 지키고 또 하나님 은혜를 나누게 하시고 사랑 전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나님 한 해 동안 이 새벽 기도회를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들, 권사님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청년들 하나님 앞에 나와 눈물로 기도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을 앞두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라 하나님 전교인 새벽 기도회를 허락해 주셔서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셨사오니 함께 기도한 것들이 하늘 보좌로 움직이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응답의 기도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방송으로 함께하는 우리의 모든 권속들 하나님 이 시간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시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 들을 때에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시고 영혼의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시고 씨앗과 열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절망이 변하여 소망이 되게 하시고 탄식이 변하여 기도가 되게 하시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놀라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교재에 있는 대로 오늘은 마가복음 십일 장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일 장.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칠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찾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네, 찾으셨죠? 네. <clears throat> 찾으셨으면 아멘. 네, 십일 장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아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 제가 틀, 제가 틀렸어요. 저 이렇게 참 부족한 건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근데 참 용서하시고 성경을 잘 읽어, 성경은 자꾸만 읽을수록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 우리 참 모두 잘 나오셨어요. 복된 교회는 갈수록 복 잘 모이고 기도하는 곳이고, 복된 인생은 처음보다도 갈수록 나중에 복된 인생인데, 오늘 주님 앞에 나온 우리 모든 권사님들과 또 우리 청년들 복된 인생이 되고 앞날이 승리하는 은혜의 사람이 되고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 한번 크게 따라하겠습니다. 믿고 간구하라. 네, 자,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날인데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가장 귀한 것이 뭐냐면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인데, 우리가 기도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야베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뭐라고 기도했느냐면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제가, 제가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저 멍청하게 죽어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낸 하나님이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이시고 대적들을 쓰러뜨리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하늘 보좌를 움직이시는 기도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정희자매 의수자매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야베스가 가장 비천했지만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그대로 어떻게 응답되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셔요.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셔요. 저도 오늘 참 마음에 근심도 있고 염려도 있고 솔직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양창직 목사야, 너 무엇 때문에 근심을, 너 왜 울고 있느냐 그러는 거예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뭐라 그러냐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이 말씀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요, 우리가 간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간구하지 못하고 생각지도 못한 일까지도 응답하셔요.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여호와는 자기의 간구하는 자 곧 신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 가까이 하시는도다. 저가 자기를 경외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저의 부름을 사 구원하시리라, 살려주시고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근본 하나님이시만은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예수님도 우리에게 기도의 본을 보이셨어요. 제가 오늘 삼백육십사 장 찬송인데 일 절부터 사 절까지가 하나하나 우리가 슬플 때나 좌절 때나 낭망할 때 정말로 하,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예수님도요 그냥 새벽에도 기도하시고 밤에도 기도하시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사랑으로 기도하셨어요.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 정말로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은 반드시 응답되다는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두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뭐냐면, 그것이 바로 첫째는, 첫째는 하나님을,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를 들으시고 반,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응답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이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누구를 믿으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야. 여기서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은 그냥 믿는 게 이런 게 아니라 야베스가 기도한 하나님, 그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아픔을 아시고 내 눈물을 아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신명기 사 장 칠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모세가 한 말인데요. 여호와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좀 말이 어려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가지고 모압 평지까지 인도하시잖아요. 그간에 얼마나 어려움이 많았는지 몰라요. 정말로 저는 모세를 생각하면 어떻게 모세는 저렇게 훌륭한 지도자가 됐을까? 정말로 야, 나 같았으면 그렇게 수없이 바로가 안 내본다는 것도 그렇고 와서 고라 자손 이백오십 명이 막 모세 죽인다고 탈 아말렉이 쳐들어. 그런데 그때마다 모세는 기도했어요. 마라에 쓴 물을 댈 때 거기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나무를 단 나무 달을 주셔서 마라에 쓰게 하고, 아말렉 르비딤에서는 아말렉 군대가 진짜 완전히 덮쳐가지고 완전히 죽을는데 그때에 여호수아를 보내고 본인은 올라가서 기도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물리치게 했잖아요. 이런 일이 오늘 일어나면 오늘 못합니다. 수없이 수없이 많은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구를 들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가까이시고 응답하신 것 같이 이러한 이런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냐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우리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만 더 얘기할게요. 히스기야 왕, 여러분들 잘 아는 거잖아요. 히스기야 왕이 앗수르 왕 산헤립이 그냥 예루살렘을 완전히 점령 포위해가지고 항복, 항복해라고 했잖아요. 그때에 그 항복 문서를 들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 그 내용이 뭐냐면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 앗수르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제가 말씀드립니다. 과연 과연 앗수르 왕과 군대가 전 세계를 멸했다는 거예요. 아람도 쓰러뜨리고 블레셋도 쓰러뜨리고 다 쓰러뜨렸어요. 북이스라엘도 다 쓰러뜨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당연하죠. 왜? 그 사람들의 신들은 다 죽었잖아요. 그 사람들의 신들이 죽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기도하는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앗수르 산헤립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말을 들어주세요. 귀를 기울여서 눈을 떠서 보시고 귀를 기울여 들어주세요. 하나님을 원망하는 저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제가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할 때, 이사야 선지자와 우리 백성들과 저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셔서 천하만국에 하나님만이 홀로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했더니 그 다음날 새벽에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이 산송장으로 쓰러지고 아, 산헤립은 도망가서 아들들한테 살해됐다. 제가 이거 시간이 없어서 뭐, 저도 그렇게 기도하면은 하나님들이 우리 교회에 제가 이렇게 뭐 같이 기도할 때에 정말로 온전히 믿고 기도하는 것들은 하나하나 다 응답하시더라고요. 오늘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기도 들어주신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는 우리 이천이십삼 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의심하지 말고 기도하라. 의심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자, 오늘 여러분한테 굉장히 중요한 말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저도 이걸 잘 몰랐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이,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이 그 성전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바리새인들이 기도가 있고 막 성전에서 막 돈 팔고 돈 받고 막 이건 날, 그 예수님이 보니까 이건 기도가 아니야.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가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그런 기도가 아니라는 거야. 그런 기도가 아니라 정말로 간절히 기도하고, 오늘 좀 이상한 얘기지만은 교회에 나와서 기도한다고 다 응답되는 건 아닙니다. 제가 오늘 좀 여러분한테 불쾌한 말이 있는데 진실로 간구하는 사람의 기도를 응답하셔요. 억지로 나왔거나 부모님이 혼내준다고 해서 나와서 억지로 기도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 바리새인들이 그랬다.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게 아니라 의심 없이 하나님, 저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산도로 들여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이 산도로 들려 저 바다에 던지라는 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저기 여기 아차산 저 남산 이렇게 들어가지고 한강에 빠뜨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게 절대로 아닙니다. 산같이 큰 문제를 앞에 두고 있을 때 산같이. 그래서 어떤 선생님이 학생의 문제를 잘 해결해 주면 그 선생님을 가리켜서 이대 이스라엘에서는 뭐라냐면 산을 옮기는 선생님이라고 그랬고, 그 문제를 잘 해결해 주고 사랑으로 해결해 주면은 그 사람을 가리켜서 산을 옮기는 사람이라 그렇게 표현했어요. 여기에 산을 옮기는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 앞에 너무 큰 문제고 막 힘들고 그런 문제도 하나님께서 함께 기도할 때에 의심하지 않고 기도하면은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보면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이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을 청. 이 성도들의 기도의 가장 큰 대적 원수마귀는 의심입니다. 의심. 솔직히 저도 의심 생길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아, 그래. 근데 의심이 생겨서 기도하는 것은 절대로 응답이 안 된다니까요. 응답이 안 돼. 제가 한 일 년 전에 이 국민일보에 통해서 한 간증을 이렇게 봤어요. 한 여자 집사님이신데요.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그렇게 힘들게 속을 썩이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맨날 때리고 막 도박장으로 가고 회사에서도 쫓겨나고 사업. 그런데 근데 이 집사님은 이 남편에서 뭘 봤냐면은 믿음이 없는 걸 봤어요. 그래서 사업 실패도 좋고 나 때려도 좋은데 교회를 나가자, 교회를 나가자. 그래가지고 십 년 만에 진짜로 교회를 나왔어요. 그런데 안타까운 게 십 년 만에 교회에 나왔는데 그 몇, 삼 일 뒤에 그 회사를 다니다가 과로로 쓰러져서 의식을 잃었다니까. 그래가지고 막 저, 막 회사에서 전화 와가지고 막 달려가서 그래가지고 병원을 옮기는데 그 전주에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의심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이 말씀이 가슴에 새겨지면서 가는데요. 두, 나중에 두렵지가 않다는 거예요. 의심이 안 생긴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딱 소식을 들었을 때 여기서 집에서부터 그 회사에 가면서 기도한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 우리 남편이 어떻게 해서 교회 나왔는데 이런 일을 벌이십니까? 어떻게 해서 교회 나왔는데 이런 일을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 정말. 그러면서 사랑을 막 남편이 밉지 않고 사랑으로 막 기도하고 하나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하려 그러는 거야. 내가 너와 함께. 하나님이 너, 너와 함께하려는 거야. 그래가지고요, 그 회사에서 병원도 앰뷸런스로 옮기는데 이상하게 두려움이 안 생기고 기쁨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또 하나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저 사람 사랑으로 기도해야 돼. 어거스틴 어머니 모니카가 그냥 모니 아들이 그렇게 그렇게 하는데도 끝까지 삼십 년을 사랑으로 기도했잖아요. 그러니까 저 미워해서 기도하는 내가 어떤 집사님 미워하고 어떤 청년 미워해서 기도, 그, 그, 그 기도 안 돼요. 이사야 일 장 십오, 십오 절에 보면 너희가 소, 손을 펼치라도 내가 귀를 눈을 보지 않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않으니 이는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한 거예요. 미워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이 집사님은 이상하게 저렇게 나를 십 년 동안 속썩이고 정말로 나를 때 그런데 하나님이 교회 나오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으로 그래서 그렇게 기도했더니 한 달 만에 이 남편이 깨어나고요. 그러면서 내가 왜 여기 있지? 그랬더니 이렇게 된 것을 이야기하니까 여보 미안해. 여보 미안해. 내가 너 내가 이제부터는 정말로 교회 잘 나가고 신앙생활 잘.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 목사님이 와가지고 집사님 어떻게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 그 말씀을 듣고서요, 저는 한 달 동안 조금도 힘들었지 않다는 거예요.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이천이십삼 년 우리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온전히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바라보고요, 또 의심하지 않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 심령 위에 놀라운 응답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하나님, 예수님처럼 기도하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의심의 구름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심야 기도로 모입니다. 하나님 모일 때마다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이천이십삼 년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을 세 번으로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로 기도 나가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